어이가 없네 진짜. 야, 고맙다는 말 또 안하고 그냥 다 가네? 네, 먼저 출발에 앞서서 파워아머를 입고 가면은 제 귀여운 캐릭터의 엉덩이가 안 보이니까 그냥 이대로 가겠습니다. 지금 밑에 보시면은 하나의 바가 보이실 거예요. S라고 보이는. 여기 위에 조그맣게 약간 잘 안 보이지만 집 모양이 있는데 이 위치로 쭉 가면은 다이아몬드 시티가 나옵니다. 과연 어떤 모험이 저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오, 여기 뭔가 집이 있어. 어? 누가 불 지펴놨나 본데? 뭐지? 오? 누가 밥을 먹던 흔적이야. 하지만 아무도 없군요. 오, 여기 뭔가 불이 켜져 있어요, 저기.
We had a deal, Trudy.
응?
Hand over the goods you owe us.
I ain't giving you poison shilling chem pushers anything.
누가 말을 하고 있는데?
Do you know what that junk has done to my boy?
He bought them fair and square, Trudy.
응?
Ain't our fault if he's strung out. Whoa, whoa, easy there, scabber. This doesn't involve you.
뭐야, 너네가 말 건 거야? 총부터 내리시죠.
You stop waving that gun in my face, or it's gonna involve me.
Okay, okay, just take it easy. We'll lower our weapons, all right?
울프강?
Just don't do anything crazy.
사람이 살긴 하는구만. 돈을 요구한다? 해볼까요? <laughs> 돈 내놔.
Now hand over your money. All of it.
Just keep calm, all right? Here.
<laughs> 뭐야, 그냥 주네?
That's everything I have.
<laughs> 이제 꺼져. 한 번만 해볼까요? 이제 꺼져?
Now get the hell out of here, both of you.
You gotta be kidding me. Fine.
<laughs>
We'll leave. Just my goddamn luck.
뭐였던 거지? 주문 받으세요. 트루디와 대화하세요. 얘가 트루디구나.
Can't believe you made that scumbag turn tail and run. Here, this is for you. Now, you ever need to trade?
아, 뭐였는진 모르겠지만
My shop's open.
둘만의 분쟁이 있었나 보죠, 그쵸? <laughs> 뭔진 몰라도. 넌 누구니?
Never take a hit of jet again, I swear.
제트가 참고로 여기서 마약 같은 거로 알고 있는데 그런 걸 하셨나 보죠? 아니, 뭔가 사람 같은 거 만났는데 너무 허무하다, 이렇게 끝나니까. 네, 일단 계속 다이아몬드 시티를 향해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불이 켜져 있는 데가 생각보다 많네요. 저기 지금 멀리 보이는 이상한 곳에도 불이 켜져 있고.
모기다. 모기 좀 많은데? 얘네 뭘 쏴 자꾸. 이상한 방사능 같은 걸 쏴! 살려주세요. 도그밋, 그래. 어그로 잘 끌고 있다. 오케이. 뭘 해도 힘든 곳이야. 여긴 또 뭘까? 오, 얘 뭐야? 말은 못 거나봐? 미스터 거씨. 딱히 뭐가 있는 건 아니었네요. 이 친구는 뭘까? 부셔도 되니? 에이? 되네. 아이봇. 야, 왜 안 때리지? 총으로 쏘는 게 빠르겠다. 그 레이저를 쏘네? 역시 로보트는 로보트인가? 오, 불꽃놀이. 하고 지금 저기 불꽃 보이는데 위주로 한번 가볼게요. 불이 켜져 있네, 그래도. 오, 뭐야. 사실은 이렇게 풀밭을 돌아다니면 왠지 적이랑, 역시 이거 약간 폴아웃 하시는 분들은 습관이 있으실 텐데, 이런 습관. 저번에 말씀드렸던 VATS 시스템을 이용하면 이렇게 적을 확인할 수가 있죠. 야생굴, 좀비 쏴 죽여. 잠깐, 좀 많은데요? 그래, 도그밋, 너가 막고 있어. 내가 총으로 쏴 죽일게. 하나 잡았고, 하나 또. 오, 고르스키 오두막. 일단 들어가 봅시다. 고르스키란 사람이 살던 오두막인가? 오, 잠깐만. 있어. 굴이 있어. 됐어. 야, 맞기 전에 죽일 수 있고. 크, 좀 실력이 는 것 같아요. 총 쏘는 게. 그쵸?
일단 문을 닫고. 아니, 잠깐, 밖에 뭐가 보였는데 방금? 야생구울이 있네? 문 열 수 있어 너네? 잠깐, 도금회사 너가 열면 어떡해? 난 닫을 거야. 너 선에서 알아서 처리하고 와. 저희는 잠을 좀 잡을... 뭐야, 걔 먹히고 있나봐. 어? 총이 안 맞는 것 같은데? <laughs> 총알만 낭비했죠? 잠깐만. 야이! 야, 이 새끼야! 와, 죽을 뻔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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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닫어. 제가 알기로 잠을 자면 체력이 회복되거든요? 안녕히 주무세요. 한 5시간 잡시다. 잘 잤다. 딱 아침이 되니까, 오, 뭐야, 안개 꼈어. 탐험하기 좋은 날씨라고 말하고 싶었는데 안개가 껴버리고 만 것이야. 자, 오늘은 황무지에서 뭘 해야 될까? 일단 남쪽으로 쭉 가는 게 낫겠죠? 아무래도 저희의 제일 큰 목표는 다이아몬드 시티에 도착하는 거니까.
2000년 후.
적을 발견했다고? 어디에? 난 안 보이는데? 아, 저 위에 같이 싸우자. 한 명? 아니면 좋아, 두 명인가봐요. 하나 또 어딨어? 뭐 알아서 총 쏴주겠죠, 그쵸, 저한테?
Stubborn, I'll give you that.
어디? 아, 여기야! 됐다. 오, 진짜 사격이 좀 는 것 같아요, 제가. 근데 지금 총알이 별로 안 남았어. 에라 모르겠다.